오늘은 참깨 드레싱을 이용한 연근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야. 지금부터 시작할게. 연근을 얇게 썰어준다. 갈변이 안되게 식초를 넣고 십 분 정도 담가둔다. 브로콜리와 파프리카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준다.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약 일 분 삼십 초 정도 데쳐준다. 연근을 데칠 때 중간쯤 브로콜리를 넣고 같이 데친다. 찬물에 헹군 후 건져서 식감을 더 아삭하게 만들어준다. 물기를 빼고 있는 사이 드레싱을 만들어준다. 참깨 드레싱 만들기. 마요네즈 한 스푼, 플레인 요플레 한 개, 꿀 두 스푼, 참깨가루 두 스푼, 아몬드가루 한 스푼, 레몬즙 한 스푼, 소금 반 스푼. 잘 섞이게 저어준 후 준비한 재료를 볼에 넣고 드레싱을 모두 넣고 설렁설렁 버무려준다. 예쁜 접시에 담아준다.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정말 고소하고 상큼해.